Good morning 삼백육십오 일 탄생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팔 일 예, 칠엽수, 꽃말은 이제 천재입니다. 어, 이 다른 이름으로 이제 마로니에, 사실 이제 정확히는 서양 칠엽수를 마로니에라고 그러는데, 이 문학도들이 이렇게 즐겨 쓰는 이 천재, 예, 마로니에, 서울 그 종로의 동숭동, 어, 대학로에도 이제 마로니에 거리가 유명하죠. 일곱 갈래로 이제 잎이 갈라져 있어서 칠엽수, 어, 꽃도 이제 굉장히 크죠. 이 가을에 이제 단풍도 아름다운 이제 큰 교목에 해당이 됩니다. 이 추위나 이제 공해도 잘 견디고 이제 길가에 가로수로 널리 심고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열매 이제 밤처럼, 어, 열매도 달리지만 이제 독성이 있어서 이제 먹지는 못하죠. 너도밤나무과 집안이고 유럽이나 이제 북미가 고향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버이날이래요. 예, 저희들도 이제 애들한테 그 선물이 택배로 와서, 어, 좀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